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의 편지를 분류할 때 흔히 목회서신이라고 합니다. 선배 목사가 후배 목사에게 목회의 지침을 알려주기 위해서 주는 편지입니다. 그런데 디모데후서를 가만히 읽어보면 디모데전서는 확실히 목회서신이 맞는데 디모데후서는 목회서신이라기보다는 아버지가 아들에게 주는 마지막 유언의 메시지 같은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교회에 관련된 이야기보다는 디모데에 관련된 이야기가 훨씬 많고요. 훨씬 더 개인적인 감정이 풍부하게 잘 드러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서신에서도 실제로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를 쓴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두 번째 로마 감옥에 투옥되어서 이제는 석방될 가능성이 없습니다. 이제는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이제 순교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그 과정에서 마지막으로 쓰는 편지가 여러 교회들에게 쓰는 편지도 아니고 디모데에게, 사랑하는 아들 또 제자 디모데에게 유언과도 같은 그 편지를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디모데와 바울과의 관계는 얼마나 깊고 끈끈한 관계가 있는지 모릅니다. 단순히 선배 후배 이런 관계가 아니고 스승과 제자와의 관계가 아니고 디모데와 그 바울과의 관계는 정말 아버지와 아들 같은 그런 관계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그런 관계들이 많이 있죠. 바울에게는 또 항상 그 옆에 붙어 다니던 동역자 실라가 있었습니다. 함께 옥에도 갇혔고, 그래서 바울과 실라 늘 붙어서 이야기하고, 모세에게는 후계자 여호수아가 있었습니다. 또 다윗과 요나단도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들의 그 끈끈한 우정, 생명을 나누는 우정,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믿음의 동역자 짝꿍들이 있습니다. 믿음의 친구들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신앙생활을 할 때 가만히 보면은 독불장군이 없는 것 같아요. 독불장군은 사실 좋은 게 아닙니다. 나 혼자도 잘할 수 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전도서에 보면 두 사람이 한 사람보다 낫다고 하죠. 한 사람이 넘어졌을 때 일으켜줄 사람이 없는 사람은 화가 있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혼자 누우면 따뜻하지 않지만 둘이 함께 누우면 따뜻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혼자서는 패하겠지만 둘이서는 능히 맞설 수 있는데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믿음의 동역자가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반드시 이 믿음의 동역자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것이 나의 신앙에도 도움이 되고 또 내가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그런 관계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송도 누리공원에 가보면 높은 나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높은 나무들이 있는데 그 나무들 대여섯 그루가 이렇게 모여 있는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위에 부분에서 이렇게 줄로 서로 묶어놨습니다. 여러 그루들을 묶어놨는데 그게 왜 묶어놨는가 하면 큰 바람이 불 때, 태풍 같은 게 불 때 쓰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혼자서 이렇게 높은 나무가 있으면은 큰 바람이 불면 쓰러질 수가 있어요. 심지어 뿌리채 뽑히기도 하고. 그런데 줄로 이쪽 저쪽 묶여져 있고 또 앞뒤로 묶여져 있으면 이쪽으로 쓰러지려고 그러면 이쪽 줄이 잡아주고 또 이쪽으로 쓰러지려고 그러면 이쪽 줄이 잡아주고 서로 줄이 연결돼 있으면 서로 보강한다는 겁니다. 내가 도움을 받기도 하지만 저 나무가 쓰러지지 않게 내가 지탱해 주기도 한다는 것이죠. 신앙생활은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 하면서 내가 혼자서 고민하고 끙끙 앓고 이런 것은 바람직한 자세가 아닙니다. 내 속에 있는 깊은 고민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 있어야 됩니다. 나의 기도 제목을 나눌 수 있는 누군가 있어야 됩니다. 나에게 신앙의 멘토도 있어야 되고 신앙의 동역자도 있어야 됩니다. 꼭 그런 사람이 많아야 할 필요는 없지만 신앙생활을 하면서 꼭 한두 명 정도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분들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이번에 우리 교회 여전도에서 일본의 단기 선교를 갔는데 그 부산팀에서도 많이 왔습니다. 부산팀은 원래 그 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아니고 여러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개인적인 인맥에 의해서 일본의 어떤 교회를 돕기 위해 그들이 뭉친 거죠. 그런데 그들을 보면 개인적인 관계가 굉장히 끈끈하고 강합니다. 그들은 벌써 오랫동안 이 일을 지속해 왔습니다. 일본에 간 지는 얼마 안 되지만 그전에는 동남아라든가 중국이라든가 이런 데 단기 선교 팀을 결성을 해가지고 우리가 이번에는 어느 지역으로 가자. 그래서 뭐 교회 후원도 전혀 없이 전부 다 자비량 해가지고 그들끼리 모여서 단기 선교를 가고 또 아이들도 또 데리고 가고 그렇게 했던 그런 관계들이 있습니다. 그들 중에 네 사람은 초등학교 동창이라고 해요. 그러니 얼마나 오랫동안 서로 알고 의지하고 그렇게 지내던 관계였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반드시 그런 관계를 만들어야 하고요. 혼자서 잘 하다가 실패한 사람이 있죠. 그게 성경의 삼손입니다. 삼손은 워낙 유능했기 때문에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었어요.
그런데 그 유능함 때문에 사실은 실패한 것이죠. 성경에 대부분 전쟁이 나면 군대를 조직하지 않습니까? 많건 적건 간에 군대를 조직하는데 유일하게 군대를 조직하지 않고 싸웠던 사람이 삼손입니다. 삼손에게 있어서는 군대는 굉장히 거추장스러운 겁니다. 왜냐하면 나 혼자서도 다 할 수 있는데, 혼자서 수천 명을 맞아서 싸울 수 있는데 군대를 조직하면 뭐 훈련시켜야죠, 무기 줘야죠, 그리고 군량미 제공해야죠. 얼마나 불편한 것들이 많겠습니까? 근데 혼자서 싸우다 보니까 유혹에 넘어져 버리고 만 거예요. 그래서 두 눈이 뽑히고 그 지하 감옥에 갇혀서 연자맷돌을 돌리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무리 유능해도 혼자서 하는 것은 좋지 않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유능해도 하나님께 동역자를 구하고 믿음의 동지를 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잘한다고 나를 믿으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에게는 디모데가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디모데를 보고 싶어 했죠. 내가 너에게 너를 보고 싶다 하는 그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혼자였다면, 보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면 바울은 그야말로 고독사했겠죠. 대한민국에 고독사하는 사람이 요즘 연평균 4,000명이 넘었다고 그러는데요. 죽은 지 수일 지나서 발견이 되는 겁니다. 내가 자살을 했거나 병들어 죽었거나, 근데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아무도 모르고 주위와 단절이 돼 있기 때문에 죽은 지 수일 지나서, 심지어는 몇 주가 지나서 발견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경우를 고독사라고 합니다. 바울에게는 절대 고독사할 수 없는 이유가 있죠. 동역자들이 있기 때문에, 믿음의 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디모데는 어떤 사람인가요? 디모데는 훈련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 디모데 전서에서도 6장에 보면 오직 너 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아들이라고도 불렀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별명을 붙여주었습니다. 그만큼 훈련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디모데의 이 믿음, 훈련 어디서 났을까요? 부모님으로부터 전수받은 것입니다. 아버지는 헬라인이었지만 외할머니 로이스, 어머니 유니게를 통해서 그 믿음이 전수되었습니다. 부모로부터 신앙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것은 우리가 복 중에 굉장히 큰 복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2대, 3대 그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믿음의 1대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전투적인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특히 가족 중에 아무도 믿는 사람이 없다면 박해도 있고 굉장히 고난이 많은데, 믿음의 2대, 3대 이렇게 내려가면은 부모님이 하나님을 잘 섬겼을 때 그 부모님이 받을 복을 자녀들이 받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는 자녀들을 키울 때 반드시 믿음으로 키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기에다가 이 어머니로부터 받은 믿음의 유산에다가 스승의 기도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였다고 합니다. 디모데는 에베소에 남겨진 사역자였습니다. 바울이 전도 여행을 하다가 이제 교회들을 하나씩 둘씩 세우는데 처음에는 복음을 전하고 끝났죠. 내가 복음을 전했으니까 나는 사명을 다했다. 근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이단도 들어오고 또 유대인들 중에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도 있고 핍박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막 흔들리기도 하고 막 거짓된 가르침 때문에 무너지기도 하고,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것만으로 끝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고 이제 각 교회들마다 사역자를 세우게 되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는 디모데를 남겨두었습니다. 이 에베소가 어떤 곳인가요? 굉장히 센 곳입니다. 우상숭배가 아주 득실득실한 곳입니다. 특히 아데미라는 여신이 있어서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온 시내가 난리가 나지 않았습니까? 사람들이 영문도 모르고 그 시위대에 동참해가지고 크다 아데미 여신이여 그러면서 막 데모도 하고 그랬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네들이 왜 그런 시위를 했는지 뭐 태반이나 모르는 그런 해프닝도 있었죠. 하여튼간 에베소 사람들은 굉장히 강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우상숭배가 굉장히 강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곳에 디모데가 남겨졌습니다. 디모데는 조금 유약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4절에 보니까 내 눈물을 생각하여 그런 표현이 있지 않습니까? 디모데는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눈물이 많고, 그리고 그 이후에 보면 어느 정도 두려워하는 마음도 있고 또 스승인 바울을 부끄러워하는 마음도 약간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에베소서 사역하면서 그런 소심한 성품 가지고 사역하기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겠죠. 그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위장병도 생기고, 그래서 디모데전서에 보면 내 자주 나는 위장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하는 말도 있는데, 그런 것들이 그 디모데의 성품을 조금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디모데에게는 에베소의 사역자가 될 만큼 막중한 사명이 맡겨졌다는 것입니다. 이 사명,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디모데는 어머니로부터 전수된 믿음이 있었고, 또 스승 바울로부터 그 기도의 도움을 또 많이 받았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믿음은 우리는 연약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게 됩니다. 나는 다 모르지만 알게 모르게 주변 사람들의 믿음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신앙이 전수가 되기도 하고, 또 내가 기억하지는 못하지만 나의 과거에 나에게 성경 공부를 가르쳐 주기도 하고 또 말씀을 들려주기도 하던 그런 신앙의 선배들이 또 있었고, 내가 지금까지 만났던 어떤 구역장님들도 있었고 또 믿음의 동역자도 있었고, 나를 위해서 나는 잘 모르지만 중보기도해 주던 그런 사람들도 있었고, 그래서 오늘의 내가 있기까지 나 혼자의 힘으로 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 기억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지만 누군가로부터 우리는 도움을 받아야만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디모데가 에베소의 담임 목사가 되기까지 그렇게 훈련받고 연단받고 많은 사람의 도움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절대 지금의 내가 있기까지 나 홀로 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해야 될 것이 있는데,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 이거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늘 하나님 앞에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 이것이 필요하다고 하나님 앞에 구합니다. 나에게 두려움이 가득할 때, 세상 가운데 살면서 세상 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기도 하지만 목회 가운데도 많은 두려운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탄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능력, 사랑, 절제하는 마음 달라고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외적인 장애물과 더불어 이 내부, 내 속에부터 올라오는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는 그러한 새벽 시간 되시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디모데에게 바울과 같은 훌륭한 스승을 붙여주셨고, 또 거꾸로 바울에게는 디모데와 같은 훌륭한 믿음의 아들 동역자를 붙여주셨습니다. 우리 모두가 그런 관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믿음을 서로 나눌 수 있는 믿음의 동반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